소모가 더 많아.
지금 68,000km. 이게 엑센트인가? 뭐야? 차가?
아니, 아반떼.
아반떼? 아시는 형님이신데 그 저기 플러그를 또 교환할 때가 된 거야. 지난번에도 4만 정도에 한 번도 안 바꿔가지고 이제 그 새 거로 바꿨는데 요즘 뭐 연비 좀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저 사업자 들린 거지 뭐.
안 봐.
근데 간격을 내가 딱 조정해 줬더니 부드럽다 이거 아니야, 이제 소리가. 그죠?
저 빨간 불은 뭐야?
문 열렸다고 빨간 불 들어와. 이건 브레이크고.
아, 브레이크?
브레이크, 사이드 브레이크. 이거 하면 따로 꺼지잖아. 그죠? 사이드 브레이크. 문 열렸다는 거고. 그러니까 플러그 영향이 무지 커요.
자,
확실히 부드럽죠? 이제 연비도 좋아지는 거지 뭐. 차량 관리해야 돼요. 이 차는 일반 플러그인데 25,000 전후에서 그 간격 조정하든지 새 플러그로 교환하셔야 돼. 그 V6 같은 경우는 이리듐 타입인데 그냥 10만 킬로 그 정도에. 근데 고속으로 막 줘밟으면 10만 킬로도 안 가는 것 같고. 간격도 중요해요. 새 플러그라도 간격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. 어이구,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나가 잘못됐다든지 네 개가 그냥 뭐, 썼던 거 정도로 벌어져 있으니 그게 뭐냐고 형편없는 거지. 잘 살피셔야 돼. 근데 물도 이제 많이 나오지. 이 차 아까 보니까 카본은 없었는데 깨끗하지. 사이클론이 벌써 옛날부터 단 그 아반떼인데, 물이, 물, 이게 약간 언덕인데 봐, 물 줄줄 흘리네. 응? 물이. 봐, 이게 물 줄줄 나오지. 약간 지대상으로 약간 뒤가 높잖아. 그런데도 물이 막 뿜어. 완전 연소되면 CO2, H2O 최종 생성이야. CO2가 무슨 온난화 주범이야. 이 엉터리 같은 양반들아. 그래서 탄소 센지 뭐 탄소 중립 뭐 탄소 제로? 야, 후대는 석유에너지 안 쓰냐? 이 개판 5분 전 양반들아. <laughs> 제 말 이해하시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